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사람의 인생은 그 자체로 살아있는 역사이자 때로는 우리 지역이 나아가야 할 이정표가 되기도 합니다. 위기 속에서도 기회를 만들고 개인의 도전을 지역사회 도약으로 연결해온 리더를 만나는 시간. 오늘 이 자리에서 펼쳐질 지혜와 통찰이 우리 익산의 빛나는 비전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슴을 뛰게 할 익산 비전 토크 문을 활짝 열겠습니다. 2026년 새해를 맞아 우리가 처음으로 보신 분은 펜과 의지로 시대의 어둠을 밝혀온 분입니다. 40년 넘게 인문학의 가치를 지켜온 출판인이자 우리 현대사의 아픔인 5.18과 6월 항쟁의 중심에 서셨던 분이죠. 무엇보다 고향 익산을 위해 끊임없이 목소리를 내오신 행동하는 지식인 황세연 도서출판 중원문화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께서는 엄혹했던 시절 금서로 지정된 사회과학 서적들을 세상에 내놓으며 수차례 토옥과 고초를 겪으셨습니다. 특히 고 김근태 전 장관의 고문 기록인 남영동 발간은 큰 파장을 일으켰는데요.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서도 출판이라는 수단을 통해 세상에 전해나가고 싶었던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는 무엇이었습니까?
상당히 샤프하고 상당히 놀랄만한 질문을 하셨는데요. 솔직히 제일 처음에 출판업을 할 때는 우리 교과서는 전부 다 가로쓰기로 되어 있었거든요. 그런데 신문과 모든 소설책은 세로쓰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자가 섞여 있었고요. 그것을 갖다가 가로쓰기 운동을 좀 하면 어떻게 되냐 싶어서 출판업에 뛰어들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민주화 운동을 하다 보니까 뭔가 이 환경을 진보적 환경으로 좀 바꿔야 되겠구나. 반공 이데올로기에 지나치게 삼투되어 있는 이 사회적 분위기를 어떤 진보적인 새로운 색깔로서 사회를 변혁시켜보자 하는 그런 마음이 생겼고, 남영동을 발간할 당시에는 그런 제 마음들이 상당히 성숙된 시기였었고 또 자신감이 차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죽을지언정 민주화는 중요하다. 그리고 새로운 동력이 필요하다. 그런 것을 느꼈기 때문에 남영동은 진짜 그때 남영동을 출판하니까 김근태 선배님께서 저한테 편지를 쓰셨어요. 옥중서신을 보냈는데 황세연 씨 참 용기 있는 사람이다 이런 말씀을 했고, 당신도 나처럼 그렇게 고문을 당했으니까 이 책을 출판했을 것으로 내가 생각하고 있다. 고맙다는 제가 편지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1980년 당시 익산시청 공무원으로 5.18 민주화운동 유인물을 배포하시다가 강제 해직되셨고 그 명예회복을 위해 수십 년간 외로운 싸움을 이어오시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개인의 삶이 통째로 바뀐 이 사건이 오늘날 대표님이 익산이라는 지역 공동체를 바라보는 시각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궁금합니다.
과거에는 제가 이제 익산시청에 있었기 때문에 공무원으로서 시민을 바라봤지만 익산시청에서 해직되고 이제 교도소에 갔다 왔으니까 당연면직이 되었죠. 여태까지 복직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시민의 각도에서 공무원을 바라보는 이런 방향이 바뀐 거죠, 서로. 그래서 시민의 입장에서 공직자를 바라보고 또 시청을 바라보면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경제정의실천시민연합, 즉 경실련 익산시 사무국장도 했고, 또 전라북도 사무국장도 했고, 또 경제정의실천시민연합 중앙위원도 했습니다. 또 비누 만들어 쓰기 운동 같은 환경운동도 한 4년 동안 했고요. 또 통일시대 민주주의 국민회의 익산지부 대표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시민의 입장에서 이제는 공무원을 바라보고 뭔가 요구할 수 있는 그런 입장에 섰다는 것은 완전히 180도 달라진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걸어다니는 철학을 비롯해 난해한 철학을 대중의 언어로 풀어내는 작업을 꾸준히 해오셨는데요. 철학이 밥 먹여주느냐는 냉소적인 질문도 있는 시대에 우리 익산 시민들이 가져야 할 삶의 철학 혹은 시민의 품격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질문이 갈수록 어려워집니다. <laughs> 우리 인간이 태어나가지고 소위 요람에서 무덤까지 장수하고 건강하게 산다는 것은 모든 인간의 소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익산시는 장수 도시로서 기네스북에 올릴 만한 그런 충분한 가치가 있는 도시입니다. 한마디로 해서 예를 들자면 철학이란 말은 어려운 말이 아닙니다. 철학이라는 것은 그냥 영어를 그대로 해석한다면 지혜란 뜻입니다. 그리고 사무철학이라는 것은 바로 내가 지혜를 갖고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철학이란 말은 지혜란 뜻이고, 우리가 뭐 철학 언론 하면은 철학 입문이라는 뜻입니다. 언론은 일본 말입니다. 철학 개론 뭐 어렵죠? 철학 입문, 개론도 바로 일본 말입니다. 그래서 개론이라는 말은 입문이라는 뜻입니다. 쉬운 말인데 일본 것을 그대로 베껴 쓰다 보니까 어려운 말로 들리게 되었지 철학이라는 것은 어려운 말은 아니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익산이 건강한 도시로, 장수 도시로 성장할 수 있다는 그런 발판이 분명하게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익산의 장점을, 강점을 살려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대표님께서는 12대 총선부터 최근 22대까지 익산에서 꾸준히 선거에 도전해 오셨습니다. 때로는 무소속으로, 때로는 소수 정당으로 험난한 길을 걸어오셨는데요. 당선이라는 결과보다 익산의 변화라는 과정에 몰두하시는 그 에너지는 어디서 나오는지, 또 그동안 시민들께 꼭 전달하고 싶었던 진심이 무엇입니까?
솔직히 제가 무소속으로 나와서는 당선된다고 생각한 것은 바보입니다. 근데 낙선될 줄 알면서도 계속 출마했던 이유는 민주화 운동가도 있다. 한마디로 해서 우리가 일제에서 독립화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서로 독립운동을 다 했다겠습니다. 심지어 친일파까지도 독립운동을 했다겠습니다. 지금도 전두환 시대 때 행정고시를 받던 사람들이, 독재 정권에 아부했던 사람들이 지금은 민주당 옷을 입고 자기들이 민주투사인 것처럼 가장을 합니다. 그런 사람들 외에 황세연 같은 진짜 민주주의 운동가가 있다. 그런 것을 보여주고 싶었고요. 당선되지 않는다는 것은 뻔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익산 시민들에게 많이 알려주고 싶었고, 아직도 대한민국은 민주주의가 된 나라가 아니라 민주화가 되고 있는 진행형인 나라입니다. 따라서 그런 것들을 좀 더 익산 시민과 함께 더불어서 행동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예. 대표님께서는 평소 강조하시는 것이 이리역 폭발사고 특별보상, 장전마을 환경 참사 등 익산의 가장 아프고 구체적인 현안들이 주를 이룹니다. 중앙정치의 논리에 묻혀버린 이런 지역적 과제들이 2026년 현재 우리 익산의 비전은 어떻게 승화되어야 한다고 보시는지요?
우리가 운동을 할 때요, 하루 이틀 해야 건강해집니까? 몇 달을 해야 되죠? <laughs> 그래야 건강에 효과가 있겠죠. 술을 먹듯이 알코올에 취하듯이 금방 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민주화 운동도 많은 투쟁 경력과 그 투쟁 경력을 가지고 어떤 내가 뭔가를 해낼 수 있는 활력을 만들어내기까지는 상당한 노력과 기간이 필요로 합니다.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투쟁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바로 그것을 투쟁력을 갖다가 어떤 동력을, 경제력이나 이런 거 동력을 확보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오랜 투쟁 속에서 얻어진 노하우를 가지고 그걸 토대로 해서 진행시켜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익산이 가장 현재 묻혀버리는 문제들은 하나 빠뜨리신 것이 뭐냐면 6.25 때 미군기 오폭 사고를 빠뜨렸습니다. 그것도 익산이 해결해야 될 문제인데, 중요한 것은 이리역 폭발 사고는 대통령 하사금과 국민성금으로 익산시가 복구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우리가 재판을 통해서 그 보상금을 받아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저는. 왜 받아낼 수가 있냐? 과거사 진상조사위원회에서 1차 조사 때 뭔 말을 했냐면 시신이 400구가 있었다는 걸 확인을 했고 무연고지만 그것을 시신에 대한 보상이 없었습니다. 국가에서. KTX도 보상이 없었고 한국화력도 보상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당연히 익산시로서 그런 돈을 받아낼 수 있는 원고로서 자격이 있는 겁니다. 익산시는 경제력을 확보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익산시가 폭발사고 때 30년을 앞당겼다면 또다시 이러한 것들을 재판을 통해서든 법률을 만들어서든 어떻게든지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께서 무슨 말씀하셨냐면 과거의 국가폭력은 시효가 없는 걸로 하자고 했거든요. 그런 법안을 지난번에 통과시켰다가 윤석열 씨가 마련 그걸 폐기시켰잖아요. 거부권 행사해갖고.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그 법을 다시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국가폭력은 시효가 없기 때문에 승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런 부분을 앞으로 익산 시민들도 알고 계셔가지고 그 돈을 갖고 경제력을 마련해서 지금 마이너스가 되고 있는 익산 경제를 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복직 투쟁을 하시면서 많은 익산 시민들을 만나셨을 텐데, 예, 시민들이 요즘 우리 황세연 대표님께 말씀하시는 주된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는지요?
요즘에 뭐 선거 후보자들만 과열되어 갖고 뛰어다니고 있는데 좀 그 선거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또 듣는 것 같고요. 사회자님이 질문하신 것에 다른 얘기를 하나 드릴 것이 있어요. 익산은 관광문화도시로서 충분한 기본 자산이 있는 지역입니다. 이것을 지금 익산이 살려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한방의와 서양의가 함께 있는 곳은 원광대학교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두 개를 합쳐가지고 훌륭한 의사들만 몇 명 모시다 놓으면 아, 이거 병원이 좋다 소문나고 익산에 가면 장수한다 소문이 나면 사람이 몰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중요한 자산을 못 키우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익산이 또 관광도시와 역사도시로서 문화도시로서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는 토대가 진짜 이미 구축돼 있어요. 근데 그걸 활용을 하는 지도자가 없다는 것이 가장 안타까워서 그런 것들을 내가 오히려 듣는다기보다는 제가 이 얘기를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이상입니다.
예.
<laughs>
마지막으로 2026년 새해를 맞이한 익산 시민들에게 희망의 어떤 메시지를 하나 더 부탁을 드리고요. 오랜 시간 영원한 재야로서 비판적 지식인의 길을 걸어오셨는데 대표님이 꿈꾸시는 정의롭고 따뜻한 익산은 어떤 모습인지 말씀해 주시죠.
정말 더 어려워집니다. <laughs> 좀 전에 이제 말씀드린 거 약간 중복되는 부분이 있는데, 익산은 역사의 도시고 또 문화의 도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것을 누군가는 해내야 될 것 아니냐. 옛날에 원광대학교 김삼용 총장님이 가장 익산에 그 정말 노력을 많이 하셨던 분인 거 알고 계시죠?
예, 예.
바로 그런 분이 나는 익산에 또다시 나타나야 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익산이 정말 과거의 백제 수도다운 그런 익산 도시로 변화가 돼야 되고, 그런 정신을 뭐 저항 정신이라고 할 것이 아니라 이리에 익산 시민이 가지고 있는 시대 정신이라고 저는 봅니다. 시대 정신이라는 의미는 철학적 의미인데, 한마디로 해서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이 같이 똑같은 마음이 모아지면 큰 덩어리가 되잖아요. 그럼 그 시대 4.19나 3.1운동처럼 폭발을 하잖아요. 익산에서는 그런 폭발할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도시고, 익산 시민들이 다 똑같이 그런 마음을 갖는다면은 지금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내용들이 아주 귀중한 보배가 되어가지고 저와 같이 이런 뭔가를 하고 싶어하는 동력이 익산 시민들에게 아마 삼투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익산 시민들은 자신감을 가지시고 인구가 줄어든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훌륭한 언님을 뽑고 훌륭한 지도자를 뽑는다면 익산은 얼마든지 동력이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그 동력을 저는 찾을 수 있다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오늘은 황세연 대표님과 대화를 통해 한 사람이 꺾이지 않는 신념이 어떻게 지역의 역사가 되고 미래의 밑거름이 되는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고난 앞에서도 굴하지 않았던 그 저항 정신에 이제는 우리 익산의 발전과 화합을 위한 커다란 동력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황세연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익산 비전토크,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도 우리 지역의 밝은 내일을 위해 그림을 그리는 인물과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